내려오는 빗물에 모든 걱정들을 담아 떨쳐내 이런 내 모습 속으로 더 깊이 젖어들지 않게. Baby it's falling 곁이 한 방울까지 웃는 얼굴로 떠나보내 손끝에 맺힌 마지막까지 모두 다
한현진은 어떤 문제를 드리냐면
소울메이트 한과 현진이는 일심동체 미션을 성공할 수 있다.
있다.
네.
No.
몇 문제예요?
다섯 문제 중에 세 문제를 예.
다섯 문제입니다.
맞히면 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지미 집으로 좀 가까이 있을까요? 네, 좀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살짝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둘 다 민트 색깔 신발을 신었기 때문에.
오, 좋네요.
아, 벌써 벌써 맞아요.
오, 좋습니다.
벌써부터 오늘 상의도 초록색입니다.
그린, 그린입니다 지금.
네. 자, 처음 단어는 제이와이피.
제이와이피. 하나, 둘, 셋.
둘, 셋.
셋. 아, 망했네요.
아, 아, 아쉽습니다.
자, 두 번째 단어
연습 문제였죠?
소리꾼.
소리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심지어 현진 씨는 느리게 했는데도 틀렸어요.
심지어 한 씨는 입이 되게 빠르게 움직였는데 틀렸어요.
자, 이건 이거 맞춰야 됩니다.
이제 세 개 다 맞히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요.
고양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어, 어, 잠깐만요.
아, 어, 지금 뭔가 지금 마이크에 들어가,
어.
Delay가 있었는데.
마이크에 들어갔거든요, 소리.
Delay.
아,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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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아, 좋습니다.
한 씨 오른쪽 눈도 똑같이 <laughs> 됐어요.
자, 가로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갈게요. 하, 하트 갑니다.
좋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아!
아, 아이돌이라면 이거 맞춰야 된다고 하셨는데.
와! 아이돌이라면 되는군요.
자, 너무 안타깝게 됐습니다.
틀렸. 이거야?
그래도 마지막 단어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걸로, 이걸 맞추면 그냥 드릴게요.
네.
자, 갈게요.
자, 둘,
셀카 포즈. 하나, 둘, 셋.
둘, 셋.
셋.
아, 와, 완벽하게 불일치했습니다.
아! 정확히 다 틀렸어요. 자, 들리고요.
야, 셀카 포즈 이거 아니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 아쉽네요.
제가 봤을 땐 둘의 우정은 오히려 틀려서 더 잘 만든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원래 너무 잘
아, 나이스
맞아요.
맞으면 안 되거든요.
포장, 나이스 포장.
좋아요. 자.
베이비, 자기 센스쟁이. 아, 좋아. 나는 베이비가 좋아.